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보낸 이유는, 질문한 이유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의 질문은 처음부터 악했습니다. 악이 선보다 더 발빠르고 부지런한 법입니다. 그들의 질문 속에는 함정이 들어있었습니다. 어떤 질문을 던졌습니까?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 거리낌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그들은 주님께 질문하면서 먼저 칭찬을 퍼부었습니다. 여러분, 칭찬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칭찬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얼마나 멋진 말로 구성된 칭찬인지 몰라요. 예수님, 당신은 참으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속에 함정이 있었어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함정에 속아 넘어갑니다. 진실한 칭찬은 참 좋은 법이에요. 칭찬을 듣고 또 칭찬을 하면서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좋은 칭찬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용기와 힘을 얻습니다. 칭찬을 하면 고래도 춤을 춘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칭찬하고 칭찬을 듣는 것은 큰 삶의 큰 활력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실하지 않은 거짓된 칭찬도 있습니다. 그런 칭찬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띄우자는 거죠. 왜 띄웁니까? 끌어내리기 위해서. 높이 띄울수록 더 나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더 높이 자꾸만 띄우는 겁니다. 겉으로는 칭찬하지만 속으로는 비웃고 있습니다. 그런 칭찬에 속으면 썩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 됩니다. 그 칭찬을 이게 진실한 칭찬인지 아니면은 거짓된 속셈이 있는 칭찬인지를 여러분 분별해야 돼요. 그걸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잠언 27장 21절에 보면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도가니에서 은이 나옵니다. 은이 아닌 불순물은 다 빠집니다. 또 풀무불에서 금이 나옵니다. 칭찬은 이와 같다는 거예요. 칭찬을 해보면 이게 가짜인지 진짜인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칭찬에 숨겨져 있는 잘못된 의도를 파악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가 칭찬하면 그 속내도 모르고 그저 헤헤 하다가 바보가 되는 수도 있는 겁니다. 칭찬 앞에서 그 사람의 진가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예수님께 와서 사람들이 던진 질문에 그런 함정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혜롭게 그들의 의도를 즉시 파악하셨습니다. 그들의 말이 입에 발린 말이다. 그들의 질문에는 진실성이 없다. 위선으로 가득 차 있다 하는 것을 주님은 보신 것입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라. 내게 가져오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이 공동번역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의 교활한 속셈을 알아차리시고, 예수께서 그들의 교활한 속셈을 알아차리셨다는 거예요. 왜 나의 속을 떠보느냐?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주님과 같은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 주위에서 하는 말을 다 곧이곧대로, 특별히 이 칭찬을 할 때 곧이곧대로 받지 말고 정말 그것을 분별해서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질문 속에 어떤 비수가 있었을까요? 질문의 함정에 빠지지 말아야 하는데, 오늘 14절에 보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의 질문에는 항상 함정이 숨겨 있어요. 이 사람들의 질문에도 그런 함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받는 것도 불쾌하지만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해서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함정, 어떤 의도를 가진 말을 숨겨가면서 하는 것은 안 됩니다. 그건 그리스도의 언어 생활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과 헤롯 땅이 보낸, 헤롯 땅으로부터 온 이 사람들은 그런 비수를 가지고 함정을 가지고 주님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좋지 않은 질문들이 많습니다. 가령 어떤 어린아이에게 너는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말해봐 말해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렇게 묻는 질문, 참 안 좋은 질문입니다. 그냥 재미있으라고 서로 웃기 위해서 하는 질문 같지만 그런 질문을 받은 아이들은 당황해요. 그래서 생각이 깊은 애들은 대답을 안 하거나 둘 다 좋다고 하거나 합니다. 또 어떤 생각이 좀 모자란 아이는 솔직하게 얘기를 해버리죠. 그리고 후회합니다. 또 둘 다 좋다고 한 아이들도 후회해요. 왜냐하면 엄마가 더 좋을 수도 있고 아빠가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때 그 감정에 따라. 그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질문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되고, 거짓말을 했다고 하는 그 죄책감이 자기의 무의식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질문이 가져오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며느리에게 이런 질문하면 안 돼요. 시어머니가 더 잘해줘, 시아버지가 더 잘해줘. 시댁 식구가 다 있는 데서 또 그렇게 물으면 아주 더 곤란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죠. 함정이 여기에 있어요. 자기가 원치 않았지만 함정을 파는 거예요. 어떻게 대답할 길이 없습니다. 두 분이 다 좋거나 그러면 좋은데 두 분 중에 한 분이 조금 더 잘해줄 수 있어요. 아니면 둘 다 싫을 수 있어요. 원래 시댁 식구들은 다 싫대잖아요. 그래서 둘 다 싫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답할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묵비권을 행사하거나 말을 하지 않거나 또 다 좋다고 하거나 다 잘해주신다고 하거나 그렇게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양심을 속이기도 합니다. 지금 바리새인과 헤롯단이 예수님에게 그런 함정을 가지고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아주 나쁜 사람들. 이런 질문을 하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면 곧바로 넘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가이사에게 바쳐라 그러면 유대인들에게 매국노가 되는 거예요. 가이사에게 바치지 마라 그러면 가이사에게, 로마에게는 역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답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이런 함정을 판 질문을 그들이 던졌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묵비권을 행사하시겠습니까? 그런데 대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애매할 때는 사실 대답을 좀 미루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러면서 급하게 대답하지 말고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잘하는 일입니다. 급하게 대답했다가 또 홧김에 대답했다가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런 처지에 처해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둘 다 행하라고 말씀하셨어요. 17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께서 이렇게 질문하는 그들에게 너희들 데나리온 하나 있지? 그걸 가져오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니까 그 데나리온을 가리키면서 거기에 누구의 얼굴이 있느냐? 가이사의 얼굴이 있네요. 이 로마의 화폐이기 때문에. 그러면 가이사에게 바쳐라. 그리고 한 말씀 더 하셨어요. 하나님께도 바쳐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양자택일을 요구하는 그들에게 주님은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허를 찌른 거거든요, 사실. 예수님은 그들의 허를 찔러버렸어요. 그들이 깜짝 놀랐어요. 경탄했다. 오늘 그들이 놀랐다는 것은 놀랍게 여겼다는, 경탄했다는 그런 의미도 됩니다. 주님의 이런 지혜와 순발력과 신중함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 별 희한한 일들을 다 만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주셔서 이런 순발력, 이런 신중함, 그리고 이런 지혜가 있다면 우리가 세상을 승리하게 됩니다. 지금 이런 질문을 던지는 당시 유대 사회는 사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냥 그들이 이 문제를, 이 질문을 만들어 온 것만은 아니에요. 유대 사회는 지금 식민 통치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 500년 정도. 바빌론에게, 페르시아에, 그리스에, 그리고 로마에게. 지금 현재 로마가 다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랜 기간 그들은 식민 통치를 당하면서 익숙해 있었지만 500년 당하니까 그냥 숙명으로 알고 익숙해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그 삶이 익숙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에는 아주 불편한 것이 있는 거예요. 치가 떨리는 거예요. 저 로마 외세에 대해서 생각하면 치가 떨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시민들 사이에는 여러 가지 주제로 이 설왕설래합니다.
유대인으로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또 옳다면 우리가 유대인으로서 세금을 바쳤으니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성전세를 안 내도 되는 거 아니냐? 죽는 한이 있더라도 성전세를 내고 유대인으로서 자존심을 지키고 민족 정신을 지키고 절대로 로마에게는 세금을 내서는 안 된다. 이런 여러 가지 담론들이 그 민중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오고 갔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분열하고 서로 공격하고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거예요. 누구의 말 한마디를 잘못하면 큰일이 납니다. 이것을 약자 피해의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외세의 침입을 당한 사회에서는 말이 중요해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큰 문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도 유대인들만큼은 안 되지만 그래도 강대국들 사이에서 우리 반도의 작은 나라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일본, 중국, 러시아, 미국, 수많은 강대국들이 말이죠. 우방이든 적국이든 또 북한까지 합쳐서 수많은 강대국들 사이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오랫동안 우리가 그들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속에 약자 피해 의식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 무의식 속에 그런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강대국들에 대해서 좋게 말하는 법이 없죠. 다 나쁘게 얘기합니다. 저 소련 놈, 저 중국 떼놈, 저 외놈, 양놈 이렇게 하면서 다른 나라에 대해서 좋게 평하지를 않아요. 그러면서도 또 부러워하는 마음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 감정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또 이 약자 피해의식은 그게 상처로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하면 큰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발끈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일이냐, 친미냐, 친북이냐, 친중이냐, 이 조그만 나라에서 서로 그런 문제로 서로 몰고 공격하고 또 공격당하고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제 선진국 반열에 들어가고 이제 먹고 살만하고 여유가 생길만 한데도 우리는 아직 그러지 못해요. 그게 우리 마음속에, 우리 무의식 속에 있는 약자 피해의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처를 건드린 거죠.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상처를 건드리면 벌떼처럼 일어나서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조금 우리 사회가 성숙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위해서는 큰 용기와 큰 아픔이 필요한 사회입니다. 그런 사회가 아니라 누구나 자유롭게 말을 하면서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받아들이면서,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당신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하면서 우리가 관용과 관용, 톨레랑스라고 하죠. 그 관용이 있는 그런 성숙된 사회가 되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유대 사회는 그런 것이 꼭 필요한 사회예요. 그들 사이에서 이것 때문에 갑론을박하면서 서로 공격하고 상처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정리해 주셨어요. 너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으니 이 세상 사회에 대한 의무도 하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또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하라. 그래서 세상에 대한 의무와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에요. 그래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사실 세상 사람들보다 두 갑절 어려운 겁니다. 희생이 필요해요. 이런 삶은 다른 사람보다 갑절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거, 우리는 두 시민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시민권이 있는가 하면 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교회 생활만 잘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생활도 잘하고 그리고 사회 생활도 잘해야 돼요. 세상에서의 의무도 잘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의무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속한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와 항상 일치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국가나 우리가 속한 이 사회가 우리의 신앙, 진리, 이 본질을 억압할 때, 하나님의 뜻을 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을 어기도록 억압할 때, 그때는 저항해야 됩니다. 목숨을 걸고 저항해야 됩니다. 순교할 각오를 가지고 저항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관계해야 되는 거예요. 그 신앙의 자유잖아요. 그것을 법으로 억압하거나 사회에서 억압할 때는 저항할 수 있는 권리가 우리에게 있어요. 그리고 저항해야 됩니다.
성경이 명백하게 금지하는 것을 강요할 때, 가령 우상숭배를 하지 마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런데 한 국가가 뭘 정해가지고 그 강요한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성경이 명백하게 금지하는 것을 강요할 때는 우리가 저항권을 발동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신앙이 혼합주의, 우리 신앙이 타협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 외의 것들은 우리가 의무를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서로 우리가 사는 이 사회를 함께 좋은 사회로 만들어가는데 협력할 뿐만 아니라 앞장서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는 여러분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것이 있어요. 그것을 스토아 학자들은 아디아포라라고 합니다. 아디아포라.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것. 고린도 교회도 그런 것들이 나타났어요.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것. 그런데 여러분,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어떤 사항, 본질이 아니라 이거예요. 비본질이라 이거예요. 그건 때로는 중요하지만 때로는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설왕설래하고 그것 때문에 그게 정리가 안 돼서 그것 때문에 서로 편을 나누고 서로 갈라서고 서로 공격하고 상처를 주고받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디아포라는 상황에 따라서는 옳을 수도 있고 옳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flexible하게, 여유롭게, 유연성 있게 처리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 목숨 걸 일이 아니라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회와 교회가, 우리가 살고 있는 특별히 우리 한국 사회는 사실 따지고 보면 진리가 아닌데 아디아포라의 문제인데 그거에 매달려서 분열하고 갈등하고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가 포용적으로 지혜롭게 처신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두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사회를 살아갑니다. 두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 나라. 우리가 이 세상 나라에 살아가면서 이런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필연적으로 만납니다. 그때 오늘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처럼 그런 일들을 지혜롭게 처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만날 때 분별하는 지혜가 있고 또 옳은 것을 선택하는 용기, 세상이 잘못될 때는 옳은 것을 선택하는, 죽을 각오를 하고 선택하는 용기가 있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 자신을 더 희생하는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희생 정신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